자발적으로 신고하는 경우는 책임을 감면하는 거를 방침을 좀 정하십시오. 문책을 하더라도. 이 풍선을 초대규모 풍선을 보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 전에 사실상 먼저, 예.
그 건물 뭐 이, 삼 층 크기만한 걸 보냈다나? 당연히 지금 발각되면 형사처벌 해야지. 시켜서 한 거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그것도 숨기고 있는 건 문, 책임을 물어야지. 그 지금 총리님, 그 지금 내란 사태 관련해서 음, 지금 신고, 신고도 받고 조사도 할 거 아닙니까?
네.
자꾸 이런저런 얘기가 있는데, 어, 저는 이 내란 사태는 최소한 국가 권력을 이용해서 국가 체제를 전복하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이거, 이게 적당히 덮어놓는 게 통합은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습니다.
네. 대신에 그렇다고 해서 뭐 그걸 극렬하게 뭐 과혹하게 하자는 건 또 아니잖아요. 다만 진, 진상을 정확하게 규-, 규명하고, 어, 스스로 자인하거나 신고하거나 이런 데 너무 가혹하게 할 필요 없잖아요. 이게 또 한 측면으로 보면, 어, 뭐 자기가 좋아서 자발적으로 뭘 했다기보다는 그냥 시스템에 따라서 부하 수행한 경우도 꽤 많을 텐데. 어, 근데 이걸 눈 감고 넘어갈 수는 없고. 어, 근데 이게 적극적으로 정말 가담한 경우라면 문책을 엄히 해야 되겠지만 그냥 부하 수행한 정도인데 본인이 인정하고 반성하고 그러면 그건 또 같이 가야 되겠죠.
예.
네, 그 점은 좀 잘 해주시는데 지금 신고 받으면 면책이나 감면을 해주거나 이런 건 시행을 계획은 있습니까?
어, 실제로는 지금 신고를 무슨 어떤, 어, 아, 이러이러한 잘못을 예, 했다라고 신고하는 경우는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 점은 미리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아, 그래도 뭐 혜택이 있든지 해야지 하지.
예.
그, 그 똑같이 하면 말로 다 걸릴 때까지 숨겨야죠.
그, 뭐, 아, 예.
그건 방침을 좀 정하면 좋겠는데요. 자발적으로 신고하는 경우는 책임을 감면하는 거를 방침을 좀 정하십시오. 문책을 하더라도. 뭐 인, 우리가 한다는 게 그런 거잖아요.
네, 자발, 자발적으로 신고라는 거는 이제 스스로 여러 이런 문제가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 예, 그거는 이미 반영하기로 어, 했고요.
그래서 뭐 나 이런 게 있었다라고 인정하는 경우 했어요?
그걸 공지도 했을걸요. 예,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공지했습니다.
예, 오리엔 부처 오리엔테이션 통해 가지고 예, 공지를 다 했습니다.
아, 그랬어요? 그래도 우리가 하면 형사처벌, 징계, 인사불이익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이, 이, 이 단계가 있을 건데.
그래서 이것은 오리엔테이션에서도 어, 얘기했고 저도 몇 번 이제 공개적으로도 말씀드렸는데 원칙은 지키되 절제를 한다. 그리고 이건 철저하게 인사에 반영하는 것만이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무슨 공고, 공개적으로 뭐 사람의 이름을 얘기한다든가 해서 인권적 부담을 주지는 않는다. 어, 그리고 철저하게 내란과 직접 관련된 부분만 한다. 무슨 뭐 정책의 생각이 다르다든가 이런 걸 건드리는 건 아니니까요.
예. 그럼요.
그리고 이 과정에 있어서 법률가들을 같이 참여시켜서 철, 그 법률적 조사도 하고 혹시 인권적 시비 소지가 있는 것도 없애게 그렇게 다.
근데 책임을 묻지 않겠다고 했다고요? 인사만 한, 한다?
아니, 아니 책임을 묻지 않겠다는 건 그와 관련한 사법과 관련된 부분은 사법에, 요 행정부의 이 헌법존중 티에프는 요 일 자체는 인사에 반영하는 것을 주로 한다는 뜻입니다.
음. 그래도 뭐 아니 뭐 발견이 됐으면
아니 그 당연히 거기에 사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부분은 그건 사법으로 넘기는 거죠.
아, 안 넘긴다. 예.
예.
근데 그거보다는 제 생각에 제가 어제 그 어디 뉴스를 하나 보고 내가 아, 이건 심각하다 싶어서 내가 트위터에 하나 올렸었는데요. 하여튼 우리가 아는 바로는 대북한을 자극해서 전쟁을 유도하려고 한 게 무인기 북파한 건데 지금 어제 어디 어떤 보도로는 이 풍선을 초대규모 풍선을 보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 전에 사실상 먼저 예.
그 건물 뭐 이, 삼 층 크기만한 걸 보냈다나? 근데 그 부대가 그 무슨 부대지 그게? 심리전단. 예. 심리전단에서 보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 뭐, 그거 모르셨죠?
네. 대북 심리전단에서
전단에서 이 대형 풍선을 어제 보도가 난 거예요.
그 정도까지는 몰랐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조사본부로 하여금 그걸 좀 어, 수사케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런 경우는 스스로 인정, 그것도 이제 퇴역한 병사가 아마 얘기한 것 같은데 그 부대 내에서는 숨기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군사적인 기밀이 많은 사항이라서 어, 국회에서 내란 특위도 밝히질 못, 못했었고, 어, 그래서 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예를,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거예요.
예,
그것도 심각하잖아요. 북한의 초대형 풍선을 지금 계속 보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 지금 도발하려고.
전쟁을 유도하려고, 예,
전, 전쟁 유도하려고. 그래서 그런 사례들이 우리가 모르는 데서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거든요. 그 지금 지금까지 못 찾아냈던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경우들에 당연히 지금 발각되면 형사처벌 해야지.
철저히 지금 하려고 어, 계획 잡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걸 미리 예를 들면 스스로 와서 인정하거나 이러면 그건 감면을 해주는 게 맞지 않냐. 예. 근데 그걸 좀 명확하게 하자는 거예요. 이게 이런 게 그, 그걸 안 하면 잘 찾아내기도 어렵고 나중에 발견되고 그러면 또 그때 또 하고 빨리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네, 그런 기준을 세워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총리께서도 좀 그 점을 신고하고 자, 자, 자수하고 이러면 웬만한 거 그냥 덮고 가게.
그 부분을 인사에 반영하는 부분과 관련된 부분만 이야기한 건데 발견돼서 그거를 형사 쪽으로 넘기는 부분을 형사처벌 경감하는 문제는 법무부하고 의논을 좀 해서 원칙을 정해서 공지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것도 하여튼 가혹하게 처벌하는 게 능사는 아니고 정말 이제 시켜서 한 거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그것도 숨기고 있는 건 문, 책임을 물어야지. 은폐하고 이, 이, 있는 거. 내란을 부하 수행을 했는데 그 모른 척하고 있으면 그 처벌하고 단, 단죄해야지. 근데 인정하고 시켜서 또는 뭐 이렇게 했다고 하면 그 뭐 굳이 그걸 처벌하고 그럴 필요 없잖아요. 하여튼 그 점은 분명하게,
그렇습니다. 하여간.
네, 알았습니다.
분명하게 좀 하자 그 말입니다.
예.
어, 그리고 약간 벗어난 거긴 한데 이번에 농어촌 기본소득 예산이 의회 국회에서 증액된 것 같더라고요. 증액 합의된 거죠.
그 숫자 그 저 지역 개수를 늘리게 됐습니다.
예, 몇 군데, 몇 군데 늘렸어요?
세 군데 열 군데가.
세 군데 늘려서 그러면 열 군데 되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그, 그 요청이 많다면서요, 지방에.
네네. 그래서 일단 이제 시행을 대통령 시행을 해보고요. 또 두 번째는 문제가 보니까 광역에서 자꾸 기초로 부담을 떠넘기고 그래서
광역에 우리가 정한 게 사삼삼이죠.
예, 예. 그래서
광역이 부담 안 하는 데는 해주지 말아야지.
예, 그래서 제가 광역이 삼십 퍼센트 안 하면 안 해주겠다 이렇게 announce를 확실하게 했습니다.
예. 그 광역이 재정 상황이 기초보다 나은데
네, 그런데 뭐 십팔 퍼센트 하고 뭐 이렇게 해가 사십, 뭐 이 퍼센트 넘기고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그거 삼십 안 하면 안 하겠다 <laughs> 이렇게.
그래가지고 십억 아끼고 그러는데 이십억 아끼고. 그 하기 싫어서 그런 거죠.
그보다는 광역이 자꾸 기초로 떠넘깁니다.
그러니까 하기 싫어서 그런 거죠. 하고 싶으면 안 그러겠죠.
예.
네.
네, 다른 의견 없으시면 어, 이 정부 혁신 추진 전략 원안대로 접수하겠습니다.
예, 이후 순서는 비공개로 진행하오니 언론인 여러분께서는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계속해서 부처 보고 마지막 보고입니다.
자, 마저 진행하십시오. 네.
대통령 지시사항 추진 점검 국무조정실장께서 보고해 주십시오.
예, 국조실장입니다. 대통령 지시사항에 대한 추진 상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정부 출범 후 대통령 지시사항은 총 사백삼 건이며 현재까지 백사십칠 개 추진 과제를.